<clears throat> 어차피 뭐 길게 찍을 영상은 아니고 그냥 뭐 어그로 끄냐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것도 좀 말해볼게요. 우리 일본에 대해서 일본이 과거 청산 안 했다고 욕을 열나게 하잖아요. 근데 그러면서 데려온 게 독일이죠. 근데 사실은요, 독일은 과거 청산 제대로 안 했어요. 독일이 과거 청산한 국가들은요, 러시아, 미국, 영국, 프랑스, 영미프, 그리고 뭐 체코, 네덜란드, 덴마크 뭐 이런 좀 잘 사는 편인 나라들, 자기 옆에 붙어 있고 앞으로 살아나가려면 협력해야 되는 나라들, 얘네들한테 그냥 고개를 숙인 거에 불과해요. 아프리카 쪽에는요 하나도 사과한 게 없습니다. 최근에 나미비아 쪽에 사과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그것도 차관이 14억 마르크, 얘네 GDP 대비의 1%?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차라리 그 부분은 일본이 나을 정도예요. 일본은 거의 6억 달러를 썼는데 그게 자기 외환보유고의 한 절반가량이었거든요. 이게 뭔 소리냐면은 독일이 한 사과라는 건 결국 강자한테 그냥 이렇게 강자한테 고개를 숙인 거에 불과하지 실제로 약자한테는 제대로 된 사과를 안 했다고요. 여러분은 독일에 대해서, 근데 나는 한국 사람들이 독일에 대해서 그렇게 빨아주는 게 난 그게 신기해. 그러니까 이거야. 가까운 나라가 아니니까 적당히만 알아서 그냥 써먹는 게 가까운 거지. 제대로 빡세게 공부를 안 한 거지. 독일이 사과를 했다? 전 동시에 그런 생각도 해요. 뭐냐면은 우리가 정의를 추구하는 거면은 독일을 봐라가 아니라 독일한테도 욕을 해야 되고요. 영국한테도 욕을 해야죠. 영국은 제국주의 안 했어요? 영국이 제국주의 한 거랑 일본이 제국주의 한 거랑 본질적으로는 다르지 않죠. 자, 우리는 근데 영국에 뭐라고 안 하죠. 프랑스에 뭐라고도 안 해요. 프랑스도 제국주의 했을 때 그거 사죄 같은 거 제대로 한 거 없어요. <laughs> 그 당시 제국주의에 대해서는 모두가 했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유야무야 넘어가는 식으로 끝났어요. 철저한 사과 그딴 거 없었습니다. 뭐 엄청난 보상 뭐 그딴 거 없었어요. 우리가 진짜로 우리가 항상 말하잖아. 일본에 대해서 말할 때 무슨 정의를 추구하는 것처럼 말하는데 우린 정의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정당함을 추구하는 겁니다. 정의를 추구할 거면요, 우린 지금 당장 중국하고 맞짱을 떠야 되고요. 미국에 대해서도 뭐라고 해야 되고요. 패권주의라고 뭐라고 해야 되고, 영국하고도 수교고 뭐고 전부 다 단절한 다음에 니들은 나쁜 새끼들이다 이래야 되고요. 프랑스하고도 맞짱을 떠야겠네요. 그리고 러시아하고도 기분 나빠야죠. 러시아는 뭐 인권 탄압 이런 거 안 했나? 중국은? 중국 티베트에서 지랄하는 거는 그건 뭐 인권 탄압 아니고 제국주의 아니고 이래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정당함을 추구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그걸 정의로 꾸미면 안 된다. 여러분, 우리가 추구하는 게 정의라고요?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영국이 세계에서 패권 국가로 성장했을 때, 그 제국주의로 세계에서 팽창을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 것 같아요? 뭐 한두 명 죽였을 것 같아요? 못해도 한 100만, 1000만 단위 나오지 않을까요? 그 내부에서 식민 통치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예로 끌려갔을 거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을 거예요. 심지어 영국은 일본보다도 넓었어요. 지배 영역이. 일본보다 그래 마일드하긴 했다. 그 정도 넘어갈 수 있겠네. 뭐 그럼 프랑스는? 프랑스가 거의 영국만큼 한 거 아시죠? 아프리카, 난 그런 생각도 해. 아프리카 사람은 뭐 사람이 아니야? 남이니까 괜찮아. 남이니까 괜찮을 거면은 제발 정의라는 말을 하지 말라고. 남이니까 괜찮다는 정도로 나올 거면은 정의라는 말을 그냥 빼세요. 제발. 엿 같으니까. 프랑스도 그 지랄 했고요. 독일도 그 지랄 했고요. 영국도 그 지랄 했습니다. 그 수많은 애들 중에 일본이 나는 그 생각해도 이상할 거 없다고 봐요. 아니, 다들 하던 때인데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? 전 어느 정도 맞다고 봅니다. 일본이 잘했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 맞다고. 우리가 진짜로 정의 추구할 거면은 그 제국주의 전체랑 지금도 인권 탄압하고 있는 그 수많은 독재 국가랑 그리고 티베트에서 지랄하고 있는 중국의 저 지랄과 그리고 반도 쪽에 그 흑해 쪽에서 사상자 냈었던 러시아에 대해서 그 모든 군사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그 모든 인권을 탄압하고 있는 그 수많은 나라들에 대해서 미국도 포함돼요. 여기에는. 전부 다 항의를 하고 전부한테 싸움을 걸어야겠죠. 우리가 진짜 정의 추구할 거면. 아니잖아요. 근데 아닌 거 뻔히 알잖아. 우리가 정의를 추구한다고? 내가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냐고요? 내가 누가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. 저는 고민을 해봤어요. 왜냐면 진짜 정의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. 왜냐면 전 정의라는 걸 좀 추구해보고 싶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이게 없다는 게 뭐 누가 나쁘게 사는 놈이 잘 살고 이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이 세상의 구조 자체가 이익 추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정의가 설 자리가 어디 있겠어요.
이게 문제예요. 이게 힘든 거고. 우리가 정의 정의 거리는데 실제로 파보면 정의가 아니라는 거. 정의를 추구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게 문제거든요. 그러면 그래, 정의를 추구 안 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쳐. 그래, 솔직히 우리가 세계대전을 벌일 수는 없잖아요. 쟤네들이 나쁜 나라니까. 나쁜 나라들 전체와 세계대전을 벌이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? 거의 전세계 연합국하고 싸워야 될걸요? 그러니까 정의 추구는 비현실적이라고 쳐요. 영국도 프랑스도 독일도 그 어떤 나라도 사죄와 배상 같은 건 한 적이 없지만, 제대로 된 사죄와 배상은 한 적이 없지만, 러시아, 중국, 미국도 지금 저렇게 힘으로 날뛰고 있는 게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제대로 대응할 수 없는 게 현실이지만, 그게 그렇지만 정의가 있다고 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의가 있다고 쳐. 근데 걔네들 전체하고 싸울 거 아니면은 정의라는 말을 하면 안 된다고. 그리고 그러면 차라리 정당함을 추구한다라고 말을 하던지, 일본에 대해서 정당한 사죄를 추구한 보상을 요구합니다. 근데 이미 보상은 했어요. 물리적인 보상은 다 했고요. 애당초 물질적인 보상을 더 바라는 거는 좀 옳지 않지. 차라리 개인 청구권 문제는 뭐 그렇다 넘어갈 수 있지만, 개인 청구권은 서로 협의를 통해서 해결하면 되는 문제고, 개인 청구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사인식이 중요하다고. 역사인식. 진짜 중요한 거는 일본 애들을 다 모조리 때려잡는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 한 명 한 명이 이런 사건이 있었고 이래서 더 이상 두 번 다시 전쟁이 벌어지면 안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. 근데 이런 의미에 대해서는 나도 한국도 역사인식 제대로 시켜야 될 것 같아. 다시 재인식을 시켜야 될 것 같아. 전쟁은 두 번 다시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지 왜 전쟁을 한 번 더 해보자 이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? 난 모르겠어. 진짜 우리가 정의를 추구하는 게 맞고 평화를 추구하는 게 맞습니까? 한국이? 일단 진짜 정의를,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독일은 사죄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. 그리고 그건 모든 열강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정의 추구할 거면은 모든 열강하고 맞짱을 떠야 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무리처럼 보이네요. 그러면 차라리 정당함을 추구한다고 합시다. 우리가 뺨 맞고서 거기에 대한 치료 합의금을 받고 싶다. 그리고 니들이 두 번 다시 이런 짓을 안 할 거라는 확신을 얻고 싶다. 일본 너네한테만. 왜냐고? 너네한테 얻어맞았거든. 딴 애들이 다른 사람을 얼마나 패고 얼마나 잘못했는지 상관없어.
이렇게 나가는 게 정상이고요. 그나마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나마 정상이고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, 이런 일이 재발 안 하도록 상대 인식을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. 예. 근데 그 이상을 바라신다면은 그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네요. 이미 물질적인 사과는 했습니다. 돈 한번 줬고요, 우리한테. 그놈의 개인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네요.